어, 고주환 대표님을 모시고 어, 우리가 어, 지금 신야도원 서당 축제의 그 낭독과 신야도원 전통문화 마을 추진에 대한 어, 설명을 듣도록 하겠습니다. 큰 박수로 우리 고주환 대표님을 모시겠습니다. 네. 이걸 걷어드릴게요. 네, 피피티 발표가 있습니다.
네, 인사 올리겠습니다. 이 누추한 마을 또 일기도 좋지 못한데 많이 와주셔가지고 대단히 감사합니다. 어, 먼저 오늘 이 자리를 빛내주시기 위해서 우영길 시의원님은 또 행사가 있어가지고 왔다 금방 가셨다가 이따 한 아홉 시쯤 오신다고 합니다. 어, 그리고 어, 우리 도농교류의 심규덕 과장님이 자리에 참석해 주셨습니다. 박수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그 전주대학교에서 어, 스토리텔링과 문화 콘텐츠를 가리키고 있는 김미경입니다. 아, 여러분을 만나 뵙게 돼서 반갑고요. 오늘 제가 이 포럼의 사회를 맡게 됐습니다. 아, 그래서 여러분과 함께 어, 사실은 굉장히 그 너무 이렇게 <laughs> 무거운 주제로 하지 않으려고 굉장히 애썼는데 어, 그냥 토크 콘서트라고 생각하시고 편하게 음, 여러분과 함께하는 그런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어, 그냥 제가 그냥 어, 제가 쓴 초청장인데 제가 한번 읽겠습니다.
아, 근데 이제 그 상신리를 저는 대전에서 산 지 한 이십 년 됐는데 대전에 처음 내려올 때부터 자주 왔었어요. 뭐 여기, 여기 알고 온 게 아니라 사실은 저, 저 위에 올라가면 등산로 입구에 그 맛있는 음식 파는 집이 있잖아요. 저 두부도 하고 뭐 그, 그 집을 밥을 먹으러 가느라고 왔다가 상신리를 알게 됐고, 그래서 자, 자주는 아니어도 몇 번 왔었는데, 어, 이 우리 김미경 교수님께서 우연히 한 아주 오래전에 만났던 분인데 우연히 또 최근에 만나게 돼서 이런 일을 하고 있다 그래서 음, 이 어떤 이게 어떤 일을 하고 계신지가 좀 궁금했어요. 뭐냐면은, 어, 요즘 그 소위 그 마을 만들기라고 해가지고 전국적으로 조금 이런 일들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 마을을 어떻게 정말 잘 갖고 나갈 것인가 이런 일을 하고 있는데, 어, 여기에서 그런 일을 하고 계신다고 해서 그것이 굉장히 궁금했고, 그래서 어떻게 진행되는지를 알고 싶어서 사실 오늘은 저는 구경꾼으로 왔습니다. 말을 하는 사람으로 온 게 아니라 구경꾼으로 왔는데 이렇게 잡혀와서 앉아있게 됐는데, 어, 아까 그 고주환 대표님이 보여주신 거 쭉 보니까 아까 그 토속문화라고 표현을 하셨잖아요. 토속문화. 뭐 산신당도 있고 장승도 있고 솟대도 있고 뭐 선돌 뭐 이런 것들이 살아있다 이렇게 말씀을 하셨는데, 이게 이런 것들이 살아있는 우리 농촌 마을이 많지가 않습니다. 사실은 전국적으로도. 혹시 여러분들 그 옛날에 그 어, 어렸을 초등학교 때, 중학교 때 그 혹시 그 새마을운동 노래 기억나세요? 새마을운동 노래? 새벽종이 울렸네, 새 아침이 밝았네. 그 이 절 가사 혹시 아세요? 이 절? 새마을운동 노래 이 절. 초가집도 없애고 마을길도 넓히고. 저는 그 소절을 참 굉장히 그 새마을운동의 아주 상징적인 소절이라고 보거든요. 그, 그러니까 초가집을 털어내고 그 대신 슬레이트를 얹었죠. 아직도 그 슬레이트 지붕집이 많이 남아있습니다. 농촌에 가보면은. 마을길도 넓히고라는 게 굉장히 상징적인 의미가 있어요. 마을길을 넓힌다는 게, 그게 왜 넓혔냐면은 그 이제 그 맨날 삽, 삽으로 농사 짓던 사람들이 이제 저 경유도도 다니고 이래야 되니까 차도 들어오고 해야 되니까, 그래서 이제 마을길을 넓히는 과정에서 돌담이 없어지고 골목길이 없어지고 뭐 이런 변화들이 많이, 그러니까 말하자면 농촌의 생활 구조, 우리 마을의 생활 경관이 아주 크게 바뀌는 그런 경험을 우리가 칠십 년대 했습니다. 이게 무슨 얘기냐면은, 어, 뭐 잘 살아보자는 운동이었는데, 잘 살아보자고 해서 이제 뭐 마을길도 넓히고 초가집도 없애고 뭐 농지도 막 바꾸고 이래봤는데, 어, 그 과정에서 안타깝게도 아까 고주환 대표님 보여주셨던 그런 것들이 다 없어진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 전통, 역사, 토속이 다 없어져 버린 거죠. 그래서 굉장히 그거에 대해서는 굉장히 안타깝게 생각을 했는데, 이 마을은 다행히도 그게 많이 남아 있, 있군요. 그나마. 그래서 참 굉장히 좋은 자원을 갖고 있다.
본래 이 유학이 어떻게 발생했을까? 우리 보통 공자님 얘기를 하시잖아요. 근데 사실은 공자님은 유학을 집대성하신 분이죠. 집대성하신 분이고 사실은 유학의 그 계통을 얘기를 하면 이미 요순시대부터 그 아주 이 우리가 이제 얘기를 하죠. 그 성인들의 성학을 가지고 이제 얘기를 하는데, 결국 아주 몇천 년 전, 아니 뭐 몇천 년 이상이 됐을는지도 모르겠습니다만은 결국 그 문제는 인간의 삶의 문제입니다. 그러니까 오늘날만 우리가 우리의 삶을 얘기를 한 것이 아니라 이미 몇천 년 전에 뭐 아마 먹고 사는 문제를 생각하면 그때는 지금보다 더 어려웠을 것 같아요. 그때도 인간의 삶의 문제를 가장 핵심 주제로 생각했던 것이 유학입니다.
그런 것을 실현하겠다는 계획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 계획 때문에 제가 오늘 해월 스님을 모셨습니다. 동학사도 그렇고 또 뭐, 어, 선친부터 굉장히 많은 학식을 가지고 어, 사실은 유학과 어, 어, 정말 불교를 넘나들면서 종교를 초월하셔서 많은 그 말씀을 특급 뉴스에도 쓰시고 또 아주 그냥 카페에도 아주 활발한 활동을 해서 어, 저에게 정신적으로 굉장히 위로와 안정을 주시는 해월 스님의 담론을 듣도록 하겠습니다. 큰 박수로 환영해 주시기 바랍니다.
어, 지금 방금 소개받은 금학동 원효사에 살고 있는 해월입니다. 어, 이 김 선생이 나를 골탕 먹이려고 자기 초청장 글은 글자 크기를 아주 저 눈 감고도 볼 수 있게 해놓고, 저는 미리 원고를 보냈는데 발표할 걸 이 조그맣게 써서 여기 좀 눈이 좀 저, 어, 작은 글씨를 못 보시는 분들은 좀 어렵게 이렇게 지면도 넓은데 이렇게 작게 해놨는지 저를 골탕 먹이기 위해서.
아, 너무 원, 원고가 원고가 너무 <laughs> 길어.
<laughs> 이거 근데 이걸 다 읽자면 시간이 너무 걸릴 것 같고, 제가 원래는 십 분을 얘기하라고 그랬는데 어, 문자로 보기는 이십 분을 줬더라고요. 그래서 이십 분을 다 채울 수는 없고 그냥 말씀으로 드리면 얼마나 될지 모르겠고, 중들은 말 시작하면 뭐 끝, 끝날 줄은 몰라서 그래서 그냥 간신히 이걸 마무리 지어봤는데, 그래도 기왕에 적어온 거 한번 읽겠습니다. 그래도 되시겠지요?
아, 그럼요.
예.
예.
아, 우리는 언제부터 유자였던가? 우리는 언제부터 불자라 이름하였던가? 유아불 이전에 우리는 무엇이었던가요? 유아불이 본디 난기 이전의 우리 마음의 고향을 찾아가는 것이 오늘 모임의 목적이 아닌가 싶습니다. 그 마음의 고향에는 명과 상, 즉 이름과 모양도 없는 하나라고밖에는, 하나라고밖에는 달리 말할 길이 없는 하나만 있었을 것이고, 그 자리를 일러서 고인들은 언어의 길이 끊어지고 마음으로 갈 수 있는 곳이 소멸해버린 자리다라고 했는지 모릅니다. 언어도 단 심행처머리라 했는가 모릅니다. 무어라 이름 지을 수 없는 그 텅 빈 그 자리에 충만한 그 무엇이 이제 때가 무르익었다 싶어서 오늘의 우리를 이렇게 만나게 하고 불러들이지 않았을까요? 옷을 벗고 가식을 던지고 허위와 위선을 내려놓고 있는 그대로의 모습으로 만나는 자리가 오늘인가 합니다.
에, 번호를 하나 붙였습니다. 지금의 현실, 제가 대불련 대학생 불교연합회 이렇게 법회를 지도하고 있습니다. 거기에서 삼귀의가 물었, 삼귀의가 무엇이냐 물었습니다. 이건 뭐 불교에서 말하는 불법승 삼보를 얘기하는 것인데 답이 쉽게 나옵니다. 오계도 물었습니다. 어, 불자로서 지켜야 할 계율 다섯 가지. 물론 더듬거리면서도 답이 나옵니다. 삼강오륜을 물었습니다. 이도 역시 더듬더듬 일러냅니다. 하지만 우리처럼 이제 에, 나이들이 좀 먹은 사람들이 입에 달달 외웠던 것처럼 쉽게 답이 나오진 않습니다. 이 경우에 이런 학생들에게 이기론을 이야기하고 사단칠정론을 말한다면 아마 외계인의 언어 정도로 예, 전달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왜 삼강오륜을 모르느냐 물으니 시험에 안 나옵니다 하는 말이 답입니다. 그
아우, 제가 여기 저 할머니 일기 과정 수료생이에요. <laughs> 아, 그러니 안 올 수가 없지 뭐.
아,
<laughs>
아, 그래? 아유.